안녕하세요, 매우만족입니다. 오늘 BYD 아토쓰리를 직접 보고 시승도 하기 위해서 BYD 전시장을 찾았습니다. 저희 지역에 BYD 전시장이 없기 때문에 멀리 수원까지 갔습니다. 입구 깔끔하고 깨끗한 분위기고요. 안에 들어가셔도 심플한 분위기로 맞아줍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현재 어떤 매체로든 이렇게 많이 접하게 되는 아토쓰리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훨씬 더 좀 놀라실 정도로 깔끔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차량에 블랙 하이 글로시가 많이 적용이 돼서 깔끔한 느낌을 더 많이 up 시켜주는 것 같네요. 자, 지금 사진을 통해서 이 외관을 보고 계시죠? 근데 실물로 보게 되면 차가 훨씬 더 괜찮습니다. 깔끔하고요. 싼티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느낌 전혀 없네요. 자, 자잘한 단차 문제나 도장 문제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뒤에는 검정 색상 차량 보이시죠? 차량이 보시면 완전 신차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진짜로 한 이천이십이 년 그때 나온 차 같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트렁크입니다. 트렁크는 생각보다 좀 좁아요. 왜 이럴까? 약간 의아하죠. 이렇게. 아, 뒷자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플랫한 바닥과 이런 뭐 그럭저럭 괜찮은 디자인. 시트는 요런 색상은 좀 불호 색상이죠. 일단 타보겠습니다. 주먹 여유도 있고 착좌감이 편안해요. reclining이 안 된다고 해도 시트도 푹신하고 착좌감이 정말 좋습니다. 뒷자리는 정말 마음에 들고 괜찮습니다. 자, 앞에를 한번 찍어 봤는데요. 아, 이건 뭐 잘 말이 없습니다. 진짜 싼티나고 정말 별로고, 에, 좀 그렇습니다. 저 공조기는 실제로 보면 더 과하고요. 요 핸들 같은 것도 싼티가 너무 많이 나고, 그리고 핸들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도 별로고, 여기는 도어 트림인데 도어 트림은 어떻게 보면 이게 더 괜찮은가 싶기도 합니다. 이 디자인은 정말로 한마디로 이게 중심이 없어요. 중심이 없기 때문에 이 블랙톤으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자, 뒷자리 에어 벤트인데 이 뒷자리 에어 벤트도 영 그래요. 아, 이거 너무 과합니다 정말로. 어, 평평한 바닥, 이거는 마음에 드는 부분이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파노라마 선루프 기본형에도 적용이라 이거 참 좋아요. 그리고 이거 도어 손잡이인데, 이거 요거는 앞쪽에 도어 손잡이인데 요 부분도 이제 다리 간섭도 있고, 요 빨간색 줄 이거 아, 해석하기 힘들죠? 뭐 전체적으로 봐서 그냥 난잡하다고 볼 수 있고요. 밑에 여기 수납 공간은 마음에 들어요. 그죠? 기어박스 버튼들은 직관적이지 않고 눌림 상태가 그냥 별로예요. 그리고 기어 시프터는 뭐 이거는 괜찮더라고요. 조작감도 괜찮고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계기판, 계기판은 이거 식별하기도 좀 흐릿하고 아, 별론 것 같은데, 예, 중앙 디스플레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반응 속도도 빠르고 제깍제깍 이렇게 넘어갑니다. 티맥 기반으로 되어 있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세로 배치도 됩니다. 자, 이건 블랙 색상 차량입니다. 블랙 색상 차량, 이것도 나름 괜찮죠. 하지만 요새 추세가 블랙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추세라 그런지, 그래서 그런가요? 그리고 블랙 하이그로시하고 같이 요렇게 어우러져서 이게 하나의 색이 됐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밋밋한 게 아닌가 싶어서 저는 블랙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 차 내장은 블랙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이게 보시면 블랙으로 이렇게 한 톤 죽여 놓으니까 완전 블랙은 아니고 그레이, 진한 그레이 색깔이죠. 그죠? 이렇게 한 톤 죽여 놓으니까 어떻게 볼만 해주잖아요. 그쵸? 자, 이 대시보드 앞에 송풍구 플라스틱이라든지 요런 거 송풍구 자세히 보시면 정말 조잡합니다. 자, 이건 지나가다가 그레이 색상 차량을 한번 만나봤어요. 보닛을 열고 안에 내부를 좀 살펴봤는데 팔 인 원 시스템이라고 하죠. 여기 잘 들어있고요. 근데 안에 봐도 철판이나 뭐 요런 만듦새들이 일류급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느껴지네요. 여러분들도 사진 보시면 느껴지실 겁니다. 장치를 구성하는 이 재질이나 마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일류급은 아니다 라는 게 좀 느껴지시죠, 그죠? 자, 이거 디스크 재질 보이십니까? 자, 차가 조금 조금씩 부족함이 있어요. 그래도 삼천만의 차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시승을 잡아놨는데 이거 많이는 못 타봅니다. 그래서 동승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조수석에 타고 바깥에 빠져나갈 때까지 한번 타보겠습니다. 딱 타봤는데 느낌이 어떻냐면요, 제가 항상 말했지만 차에 타면 그 시동을 걸지 않아도 앉았을 때 그 느낌이란 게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느낌 안 옵니다. 이 차. 이 차 안 오고 시트에 앉는 것 자체가 불편해요. 그리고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높아요. 그런데 차가 이상하게 가볍습니다. 이 가볍다는 게 뭐냐면 경쾌한 게 아닙니다. 흐물흐물해요. 차가 하체가 너무 부실합니다. 차가 롤링 피칭이 너무 심합니다. 자, 이 앞에 방지턱 있죠? 이런 방지턱 넘으면 차체에 충격을 많이 주는 방지턱입니다. 하지만 웬만한 차라면 이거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 차, 근데 이 차는 뭐 어떠냐면 디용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차량의 직진성이나 이 핸들링 같은 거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롤링하고 피칭이 이게 심하기 때문에 차 운행하는데 너무 피곤합니다. 이게 차가 참 차를 많이 안 만들어 본 회사에서 이게 만들었구나 라는 게 바로 표시가 나요. 그냥 하체 세팅 같은 게 차를 이렇게 프로토타입 같은 느낌이에요. 자, 이런 거 보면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무릎이 바로 닿죠? 이렇게.
이 차가 차폭이 넓은데 오히려 차량을 좁아 보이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제가 안전벨트를 걸라고 보니까 안전벨트 꼽는 데가 이게 뭐 찾을 수가 없어요. 꼽기도 너무 힘들어. 자, 차폭이 그렇게 넓지 않은 차에다가 이렇게 센터 콘솔을 사각형으로 뒤에까지 빼놓으니까 거기다가 안전벨트 클립까지 밑에 있으니까 이 안전벨트를 걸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요런 인체공학적인 것. 저 그리고 저기 계기판 있죠. 계기판 여기 표시하는 게 smart cruise control 주행 보조를 걸고 가도 이 그래픽이 애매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너무 알기가 <laughs> 참 힘듭니다. 이거 배터리 잔량 표시도 그렇고요. 이 디스플레이 크기가 아니라 이 그래픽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이거. 그리고 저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거 좋기는 한데 다 터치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차주로 들어가기도 참 힘들어요. 공조를 끈다고 해도 이걸로 꺼야 되거든요. 아, 물리 버튼이 없으니까 참 어렵네요. 그리고 차량 방음 같은 부분은 이게 만족합니다. 뭐 시끄럽긴 해요. 시끄럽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만족하는데 주행 소음이 좀 있어요. 바닥 소음 같은 게 막 올라와서 그 부분은 좀 좀 더 신경을 썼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주행 질감은 정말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트 착좌감도 정말 아니거든요. 뒷자리 시트는 괜찮은데 이상하게 앞자리 시트가 왜 이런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차량 주행 밸런스 너무 아닌 점, 요 점 정말 지적하고 싶고요. 차를 이거 하체를 한번 띄워보고 싶습니다. 하체를 한번 띄워보면 이거 앞뒤로 왜 이 차가 따로 노는지 그런 이유를 좀 알 수 있지 않겠나 싶거든요. 자, 그리고 더 이상한 건 이 차를 이제 만약 시승해 보시고 평가를 하시는 분들 분명히 이 차 타보시고 오, 차가 뭔가 이상한데? 이런 느낌 분명히 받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좋은 평가가 나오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예전에 제가 말했듯이 저 이브이쓰리 스탠다드 깡통에 파킹 어시스트만 넣은 거 삼천만 원 해가지고 보조금 맞, 보조금 해서 삼천만 원대로 맞춘 거 있잖아요. 삼천만 원대도 아니죠. 삼천만 원에 근접하게 맞춘 거. 그 차가 훨씬 낫다고 봅니다. 자, 이 차 삼천만 원이라고 사시겠다고 하시죠. 근데 저는 이 품질과 이게 내구성에 조금 의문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저도 차가 실제로 봤을 때 이게 괜찮으면 계약도 염두에 두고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외관 보고 제가 상상했던 거 이상으로 멋져서 괜찮았다 싶었는데 역시나 실내에서 한번 실망하고 주행에서 완전히 너무나 많이 실망을 해가지고 주행은 상상치도 못했던 부분이거든요. 주행감 좋다 뭐 괜찮다라고 하길래. 근데 자, 이게 삼천만 원이라고 덥석 샀다가 저는 매일 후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씁쓸한 마음을 갖고 내려왔습니다. 껍데기만 괜찮고 이 지오메트리는 영 아닌 그런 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평가가 틀릴 수 있겠지만 아, 저는 그래요. 자, 이 차를 염두에 두신다면 시승은 필수입니다. 계약을 하고 시승을 하시던 시승을 하고 계약을 하시던 꼭 한번 타보시고 결정을 하는데 제 미흡한 영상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